가수 김다현이 올해 추석을 감성적이고 의미심장한 연기로 특별한 의미를 남겼다. 김다현은 이번 연휴에 방송되는 KBS 특집 프로그램 녹화를 마친 뒤 급히 가족을 만나러 고향으로 돌아갔다. 이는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친지들에 대한 깊은 관심과 진심 어린 애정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김다현의 가족은 현재 서울에 거주하고 있어 어머니, 삼촌을 만나는 것이 더욱 어려워졌다. 김다현은 시간을 내어 방문하려고 노력했지만 바쁜 업무로 인해 시간을 맞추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았다. 그녀는 추석을 맞아 어머니와 삼촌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려 자신의 보살핌과 효도를 표현하기로 결정했다. 김다현이 준비한 선물은 전신안마의자였다. 이것은 그녀의 삼촌과 어머니가 잦은 고통을 겪은 후에 좀 더 편안함을 느끼도록 돕기 위한 섬세한 선택입니다. 김다현 씨는 이 안마의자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휴식과 편안함을 선사하는 의미 있는 선물이 되기를 바란다. 김다현은 뜻깊은 선물을 보냈지만 어머니와 삼촌은 예상보다 더 따뜻한 환영으로 화답했다. 이들은 김다현이 좋아하는 음식을 모두 차려 성대하게 만찬을 펼쳤다. 식사는 맛있는 요리를 즐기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가족이 함께 모여 소중한 순간을 공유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의 복고와 특별한 선물이 올 추석 연휴를 훈훈하고 뜻깊은 분위기로 만들었다. 이는 그녀의 효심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녀와 가족 사이의 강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김다현은 바쁜 업무 일정으로 인해 가족과 떨어져 지내야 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추석은 특별한 날이 되어 그 어느 때보다 재회한 순간을 더욱 기억에 남게 만들었다. 김다현의 방문과 가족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가 소중하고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가족의 사랑은 언제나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김다현은 아무리 바빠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고 배려하는 것이 항상 마음의 최우선 과제임을 입증했습니다. 한마디로 올해 추석은 김다현의 귀향과 뜻깊은 선물 덕분에 더욱 특별해졌다. 이는 재회를 기념할 뿐만 아니라 중요한 명절 동안 가족의 애정과 배려, 효의 가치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